안녕하세요. 행복쇼핑 12월 표준 PC 가정사무용 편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CPU와 그래픽카드 수급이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이 때문에 안정적으로 공급이 가능한 제품들로 먼저 구성을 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나 현재 CPU와 그래픽카드 수급 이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요, 저희 행복쇼핑 유튜브 영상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정사무용 PC는 행쇼 표준 사무용 PC, 인강용 PC, 멀티미디어용 PC, 고성능 다목적용 PC까지 총 4가지로 세팅했습니다. 이 중에서 중점적으로 살펴볼 PC는 고성능 다목적 PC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행쇼 표준 사무용 PC입니다. CPU는 인텔 코어 i5 11세대 11400, 메인보드는 ASUS 프라임 H510M A 코잇으로 맞췄고요. 메모리는 8기가를 dual로 세팅한 총 16기가 메모리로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업무를 보실 때는 PC 안정성이 크게 중요할 수밖에 없잖아요. 파워는 앱코 수트마스터 X 500W, 케이스는 깔끔한 디자인의 앱코 엔코어 베놈6 LED 강화유리 블랙 컬러로 골랐습니다. SSD는 쾌적한 업무 환경을 위해서 마이크론 P2 M.2 NVMe 대원 CTS 250기가로 구성했는데요. 혹시나 안정적으로 자료 백업이 필요하실 경우에는 용량을 한 단계 높여주시거나 하드디스크를 별도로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메모리를 16기가 dual 구성으로 총 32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조금 더 쾌적한 다중 작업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행쇼 표준 인강용 PC입니다. 시국이 시국인 만큼 아직도 비대면으로 온라인 강의, 인강을 듣는 분들 많으시죠? 합리적인 금액대로 맞춰봤습니다. CPU는 인텔 코어 i5 11세대 11400에 메인보드는 ASUS 프라임 H510M A 코잇을 세트로 구성했고요. 메모리는 PNY XLR 8 DDR4 8기가를 선택했습니다. SSD는 마이크로닉스 워프 B1 256기가를 선택했습니다. 케이스는 가성비 좋게 마이크로닉스 쿨맥스 가성비 넘버2로, 파워도 마찬가지로 쿨맥스 포커스 500W로 맞췄습니다. 세 번째는 행쇼 표준 멀티미디어용 PC입니다. 고화질의 영상도 끊기지 않고 원활하게 즐길 수도 있고 동시에 더 나은 작업 환경까지 고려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컴퓨터입니다. 인텔 코어 i5 11세대 11500과 MSI B560M 메인보드를 기본 구성으로 세팅했고요. 메모리는 8기가 dual 구성으로 총 16기가, SSD는 넉넉하게 마이크로닉스 워프 BX1 M.2 NVMe 512기가 상품으로 맞췄습니다. 장시간 영상을 보시거나 업무를 하실 때 PC 안정성을 고려해서 파워는 잘만 에코맥스 500W로, 조금 더 여유 있는 환경이 필요하시다면 600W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케이스는 모던한 디자인의 잘만 Z3 아이스버그 화이트 컬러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영상미를 더 잘 살려줄 모니터도 추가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쇼 표준 고성능 다목적용 PC입니다.
업무부터 게임, 영상 시청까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에 알맞게 성능은 높이고 가격은 낮춰서 가성비까지 살린 고성능 다목적용 PC입니다. CPU는 AMD 라이젠 7 4세대 5700G 세잔과 MSI A520M A 프로로 맞췄습니다. 8기가 메모리를 dual로 구성한 총 16기가 메모리를 기본으로 했고요. 조금 더 여유 있는 PC 환경을 원하신다면 메모리를 16기가 dual 총 32기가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메인보드를 MSI A520M A 프로로 세팅했는데요. MSI만의 CPU 퍼포먼스 강화 기술인 코어 부스트를 적용했기 때문에 CPU 성능을 한층 높게 끌어낼 수도 있고요. 4K UHD 해상도까지 출력을 지원하는 HDMI 포트도 갖추고 있어서 편의성을 강화했습니다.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SSD는 SK하이닉스 골드 P31 M.2 NVMe 500기가 상품인데요. 최근 SK 제품이 무섭게 시장 점유율을 끌어올리고 있는 거 아시죠? SK라고 하는 브랜드가 주는 신뢰도와 더불어서 세계 최초로 128단 낸드 적층 기술력을 통한 동급 최강 속도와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파워는 잘만 메가맥스 600W로 세팅했기 때문에 장시간 PC를 사용하신다고 해도 아주 든든하실 겁니다. 케이스는 잘만 N4 i40 강화유리인데요. 보통 대부분의 보급형 middle tower에서는 120mm짜리를 많이 쓰는데 i40은 전면에 140mm RGB cooling fan을 무려 3개나 장착했습니다. 내부 열기를 식히는데 효율적이겠죠? 여기에 추가로 잘만 CNPS 10X 옵티마2 RGB 화이트 쿨러도 별도로 장착했습니다. 역시나 장시간 PC를 사용하실 때 조금 더 안정적인 환경을 위해서는 쿨러도 별도로 장착하시는 것을 권장드릴게요. 지금까지 가정사무용 PC였습니다. 표준 PC는 행쇼 픽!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행바!